일로 안 와. 제 입장에선 총 맞아도 안 죽는 놈을 어떻게 이기냐고. <laughs> 안 돼! 안 돼! 하지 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맨손으로 못 이기니 우먼 손으로. <laughs> 아이, 진짜. 으악. <laughs> 너무 아프다. 이거는, 이건 프렌드 쉴드 같은 거 못 쏘니? <laughs> 아이, 구름에서 쏘는 걸 어떻게 해. 야, 이것도 뭐임? <laughs> 너 그런 식으로 나왔다 그거지. 레이나 진짜 죽었나봐. 우먼 손이 강했다고. <laughs>
兄貴。
얘도 죽게 생겼어.
す、すいません。最後まで。
シンジ。
か、風間のおやっさんはアケビって女に預けました。お、俺の女です。
わかった。明美だな。
あ、兄貴。
나 신지한테 십오, 십오만 엔 빌린 거 있는데.
これを。
シンジ。お前。し、シンジ。
シンジ！
돈 안 갚으려고 죽였다고. <laughs> 돈 안 갚으려고 일부러 클럽 가고 밥 먹으러 가고 그런 거냐고? <laughs> 아니야. 걔, 쟤는, 쟤는 어차피 정해진 운명이었어.
残念だったな、シンジとレーナは。
ここ以外に頼れるところがなかったんだ。
分かってる。
그럼 에바는 누가 키우는데?
できる限り手厚く葬ろ
ああ、
<laughs> 그 에바였어?
すまん。
아이, 님들 슬픈 장면에서 그런 말 꼭 해야겠습니까?
う。明美？
そうだ、シンジは確かにそう言っていた。
しかし、そんな名前の女いくらでもいるぞ。それだけじゃな。
앞만 봐도 유민상 닮았어.
いや、そうでもねえ。
あ？
錦山組の田中の頭は実は風俗好きでな。知ってたか、桐生。
まあな。
ここ何年か奴が通ってる店がある。桃源郷ってソープだ。そこのナンバーワンが確か明美。
なるほどな。
ただしだ、そこは普通の店じゃない。ビル一軒丸々ソープになってるが、看板もねえ し、パッと見じゃそれとわからねえ。
지금은 슬픈 장면 아니잖아.
しかも、一回遊ぶのにひゃくまんはかかる。
ひゃくまん。
아, 신지 돈 많았나 봐.
現役のタレン トやらモデルやらが働いているんだ。選ばれた人間の遊び場さ。
おじさん、ソープって何？
ん？うん。その、まあ、風呂屋だ。いや、サウナか。
俺に振るな。
銭湯ってこと？
いや、それとも少し違って、その、
おじさんは行ったことあるの？
ん？あ、ああ、まあ、いや、うん。
<laughs> 嘘。私どんなとこか知ってるよ。何日も歩いてたんだか ら。
요망한 것.
<laughs> こりゃ一本取られたな。桃源郷に入るには桃源郷の会員証が必要なんだ。そうだ、新明という女が桃源郷で昔働いていた。今はピンク通りの社員とかいうキャバクラで働いてるはずだ。新明に会えば早く手に入るかもな。
最近の不良はいろんな格好のやつがいるな。
음. 에? 갑자기요? <laughs> 갑자기 그런 말을 왜? 보라색 만났다고.
아니야, 봤어. 그거 소녀가, 소녀가 죽으면서, 어, 소년도 같이 묻어달라고 해가지고 같이 묻힌 그거 아니야. 아까 등치 큰 애 여기 데리고 오라는 거 아니었을까? 아닌가 본데. <laughs> 소나기에 순장이 나도. 그치? 그게, 그게 그거잖아. 소나기가 여자애가 다쳐가지고 무릎에 상처가 났는데, 남자애가 그거 급한 대로 소독한다고, 그거 저희, 그, 이제 상처 부위 입으로 이렇게 소독해줬는데, 입에 있던 세균이 상처로, 상처를 통해서 감염돼가지고 소녀가 죽으면서, 어? 소년도 같이 묻어달라고 막 그러면서 끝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이드 퀘스트 투기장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 소나기 그런 내용 아니야?
うん。
스티미어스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페의 사고방식입니다.
무슨 사페 사고방식이야.
여러분.
<laughs> 아틀러스 나방. 소나귀가 아니고 소나기라고.
電話するよ。
일단은 보자. 여기가 공격력 상승. 매스킹이요? 그래, 한번 하러 가자. 까치거 해줄게. 자, 피는 꽉 차있죠? 일단 보면 이. 아이, 진짜 왜 그래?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장수풍뎅이는 안 돼. 메스킹이 여기였지? 뭐야? 갑자기? 장수풍뎅이는 장수풍뎅이는 우리 파스들한테 어울리는 벌레가 아니에요. 아이, 넌 왜 왔어? 원래 회피는, 회피는 나약한 사람들이 나는 거라고. <laughs> 아이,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왜 안 때려? 아이, 말하는 중에 때리면 어떡해. 때린다고 말을 하고 때려야지! 아하! 어서 오세요. 나 말 안 하고 때린다고? 알았어. 때린다, 때린다, 이제. 이제 막 때릴 거야. 피할 거야, 이제. <laughs> 카운터 친다, 이제.
아하! <laughs> 아이, 좀 반격하면서 좀 이렇게 타닥타닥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 같지가 않네. 찐따 특징이 가상인물한테 말 건다고? 이거 왜, 왜 안 뜨지? 이것도 기술 떴었는데? 안 돼, 하지마. 피 채우지 마. 이것도 기술이 있나? 이건 안 뜨는 것 같아. 아닌가? 이렇게 하면 뜰까? 안 뜨네. 그러게 형님 칼 든 사람한테 덤비지 마셨어야죠.
ごっついのう。また来るで。おもろいなあ。
게이지가 차면 찰수록 불안해져. 결혼할 것 같아.
おっと。
그 다음에 약국이 요 앞에.
いらっしゃいませ。
로얄은 막상 먹으려니까 조금 아깝더라고. 요거로 사자.
あり。
하고 그래요. 매스킹 한번 해보러 가자. 카드도 좀 모았으니까 이제 할 수 있을 거야. 아, 이 편의점이구나. 아끼똥이라고? <laughs> 아니거든? 아니거든. 나 완전 흥청망청 쓸 줄 알거든.
いらっしゃいませ。
햄최몇.
ありがとうござい。
배팅센터로 가지 말아야겠다. 저 느낌표 뭐지?
ようあんた、ちょっと金持ってねえか？
<laughs> 디비니티에서 악착같이 모은 돈? <laughs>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엔딩을 보면은 어쨌든, 어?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건 노후 적금 같은 거지. 아이, 다 비싸네. 디비니티 나오면 사야죠. 근데 그거 생각보다 한패가 좀 늦게 나온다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 사람이 부족해가지고.
터프니스. 음...
遊ぶ金欲しさでした。許してください。
한글 패치하는 사람들 진짜 고생이 많아요. 누가 뭐 이렇게 주는 것도 아닌데.
おい。何？
ああ。
お？
おう。
はあ。
아니, 얘는 무슨 술 아무 술이나 먹지. 또 일본 <laughs> 아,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ちょっとそこな。てめえ、俺にガンつけた。
目障りだ。
어, 애들이 좀 많았네? 씩, 씩. 어, 지난 것 같은데? 안주요? 만두. 내가 먹고 싶거든.
ちょっとそこな。金目のもん全部出せよ。
邪魔だ。
야, 이제 나오는 애들 숫자가 좀 늘은, 늘은 것 같은데? 맞아. 샤오롱 맛있어요.
申し訳ございません。
샤오롱.
申し訳ございません。
주먹 감자? 갖고 와. 물어버릴래니까.
あ。
아직 카드 부족하대요. 뭘 부럽이야. <laughs> 아, 네, 나 하트 붙이지 말라고. <laughs> 이상하잖아. 오락실이 하나 또 있단 말이야. 아, 그래. 저쪽 가보자. 물어달라고요? 이 양반들 도대체 취향 무엇? 매세킹 하고 싶어도 카드가 부족하다고 하지 말래잖아. 여기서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카드 부족해서 안 된대. 카드 부족은 어떤 부족? <laughs> 모임. 카드 부족의 수장은 카드가냐고요? 아우, 단체로 왜 그래? <laughs>
いらっしゃいませ。
다들 금요일이라고 기분 좋으시구나?
あれを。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개그에 웃을 수가 없지. 뭘 분위기가 좋아. <laughs> 개판이구만. 무슨 인싸들이 이런 개그를 해. 분위기 싸해지지. 술쟁이가 어디였지? 여기? 갑분싸 그 자체잖아.
뭐야, 어느 동네 인싸들이 그러고 놀아.
てめえ目障りなん
んあ
갑분싸 대신 을 <laughs> 안 읽을래.
あ。ああ。
낡은 코트?
うん。
아, 잠깐. 아닌데, 그건 안경, 아, 그래. 코트 달라고 했던 엔피씨가 있긴 있었어. 걔한테 주는 용인가 봐. 이 좋은 불금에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런 개그를 들어야 할까?
目障りだ。
내가 뭘 어쨌다고 시비야. 직장 상사도 이런 건 안 받아줘. 욕먹어, 욕먹어.
おい。
え？
うん。
いや。
안경을 주겠지.
お。
うん。
이럴 줄 알았어.
ああ。うん。
사람들이 있는 데서 빵 터지면 부끄러우니까 안 받아준다고? 말이 되는 소리래.
얘인가?
はあ。
おい。
え？
요즘 트렌드가 그런 거면 나는 따라가지 않겠다. 초강력 접착 테이프.
ん？
이걸 어디다 써? 힙스터라니. <laughs> 아이템, 어, 장비 쪽으로 들어가나? 야, 뭐, 뭐야 이거? 그리고 웬만해서 형님이랑 마주치고 싶지 않았는데 표시가 된다는 거는 뭔가 있다는 거겠죠? 한번 가보자. 트레버도 힙스터라고? 왜?
おい、そこのお前。